버튼이 눌리질 않습니다. 일단 기존에 사용하던 버튼을 해제시켜 놓은 상태고요. 자,
측정기기 가까이 와주세요. 정상 체온입니다.
다시 한번.
정상 체온입니다. 정상 체온입니다.
네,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못 들어가세요.
측정기기 가까이 와주세요. 측정기기 가까이 와주세요. 마스크 착용해주세요. 정상 체온입니다.
네, 정상 체온일 때는 이렇게 문이 열리겠습니다.
정상
내부에 들어가면 에어컨 및 공기 정화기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이제 태양광 발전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. 네. 마찬가지로 나가실 때는 버튼을 누르시면 나가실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
정상 체온입니다. 정상 체온입니다.
네. 지금 폭염 한파 안내 쉼터 쪽에 자동문 게이트 설치 완료했습니다.